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 선수들이 이제 경기 중에 자, 앞돌려치기 같은 경우를 굉장히 좀 어려운 공인데 굉장히 쉽게 여자 남자 선수들 상관없이 굉장히 잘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연습을 좀 해서 기준을 좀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게 적중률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제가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당점보다 당점을 조금 낮춰서도 한번 쳐보시고요. 뭐 아니면 조금 높게도 한번 쳐보시고, 이렇게 갖고 한번 기준, 본인만의 기준을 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기준인데 굉장히 괜찮고 적중률도 나쁘지 않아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자, 바로 뒤에 있는 칠판에서 제가 설명드리고 테이블에 가서 시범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칠 공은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뒤로 비껴치기가 어렵지 않죠. 이렇게 치는 비껴치기가. 근데 이 공이 이렇게 빅볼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외길에 있어요. 요 가운데 포인트 앞에 있다든가 아니면 뭐 이 포인트 앞에 있다든가 이렇게 서서, 와, 이게 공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만 서 있어도 어느 정도 각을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렇게 칠 텐데, 자, 이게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게 one tip으로 치기가 결코 쉽지가 않아요. 아, 프로 선수들이 이 앞돌려치기를 너무 잘 치시는 거야, 이걸 너무 잘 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 기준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연습을 해서. 그랬더니 아, 이게 굉장히 좋은 시스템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일단 칠판에서 외우고 가셔야 될 게 딱 제가 써드릴게요. 칠판에서 외우고 가셔야 될 것들이 있어요. 칠판에서 오늘 이것만 외우고 가자고요. 자, 3칸일 때는 1 팁, 자, 4칸일 때는 2 팁, 5칸일 때는 3 팁, 자, 6칸일 때는 맥시멈. 자, 두께는 무조건 2분의 1 두께, 절반 두께. 자, 그리고 조건이 또 있어요. 정말 과감하게 치셔야 됩니다. 과감하게. 네. 자, 이게 조건이에요. 과감하게 치셔야 돼요. 3칸, 4칸, 5칸, 6칸은 우리가 일적구에 서 있는 이 라인, 바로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앞돌려치기를 칠 거란 말이에요. 이 라인부터 포인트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게 4칸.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건 5칸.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테이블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 드려가면서 시범 영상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기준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시작하는 지점부터 하나, 둘, 셋, 넷. 넷 맞죠? 네 칸 정도 되고, 기울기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쟀을 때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그냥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칸수만 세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네 칸이면 제가 two tip이라 그랬죠? Two tip, two tip에 과감하게 절반 두께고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면 이게 굉장히, 자, 이렇게 잘 들어가요. 이 공이. 자, 한번 제가 다시 한 번만 쳐볼게요. 자, 기울기는 똑같이 4칸에다가 세워두고, 자, 이 공을 요렇게 5칸에다 한번 갖다 놔 볼게요. 5칸이죠? 자, 45도 기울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이렇게 있으면 5칸이에요. 자, 5칸이면 옆단 3팁, 셋이 3팁을 다 주고 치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 자, 기울기 45도 기울기에 절반 두께. 자, 아까 전엔 2팁으로 쳤는데 지금은 이제 칸수가 5칸이니까 자, 옆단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샷은 과감하게. 자, 이렇게 정확하게 득점이 됩니다. 제가 TV를 보다가 선수들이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기준을 좀 만들고 싶어갖고 제가 연습을 많이 해서 지금 알아낸 방법이거든요. 자, 한번 봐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출발하는 위치부터 칸수를 먼저 세세요. 헷갈리니까. 하나, 둘, 셋, 네 칸. 자, 네 칸인데 이게 45도 기울기일 때만 칸수만 세시는 거고, 지금은 공이 바깥으로 나갔죠. 이렇게 기울기가 작아진 거예요. 그쵸? 그럼 이거는 한 칸이 이동했으면 세 칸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세 칸. 자, 여기가 네 칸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칸수가 늘어나야 돼요. 이거는 5칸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공이 서 있는 그 라인의 포인트부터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세 포인트. 자, 맞아야 되는 포인트까지 네 포인트. 이렇게 세시고 나서 기울기를 먼저 나중에 와서 보세요. 이렇게 4칸이었을 때는 그냥 포인트만 보시고 4칸이면 4칸에 맞는 당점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같이 공이 이렇게 한 칸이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기울기가 5칸 기울기예요. 5칸 기울기. 그쵸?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죠? 5칸 기울기라는 게 이 끝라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만나는 부분이 5칸이라는 얘기예요. 5칸 기울기가 되면 4칸보다 기울기가 지금 작아진 거예요. 그쵸? 이렇게 가야 더 커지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앞돌려치기 칠 거니까. 4칸이면 제가 two tip으로 치라 했죠? 자, 이렇게 오면 5칸 기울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을 때 two tip으로 쳤으니까, 자, 이렇게 오면 한 팁으로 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한 팁 정도 주시고 이렇게 치시면, 득점은 안 됐는데 굉장히 비슷하게 옵니다. 저도 이거를 연습을 어저께부터 해서 친 거라 아직 제 공으로 완벽하게 만들진 못했어요. 너무 괜찮습니다. 너무 괜찮아서 지금 이거 제가 옆돌려치기, 그러니까 이 뒤로 치는 비껴치기가 이렇게 코너 라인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제가 적중률 높게 칠 수 있는데, 이렇게 외길에 떠 있는 것들 같은 경우가 솔직히 적중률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다시 한 번만 쳐보겠습니다. 자, 절반 두께에서 한 팁 정도만 주시고 과감하게 이렇게 치시면, 자, 여기 들어갑니다. 자, 너무 흐뭇합니다 지금. 자, 다시 한 번만 공을 한번 가운데다 놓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칸수가 하나, 둘, 셋. 그쵸? 여기서 보니까 1대1이죠. 자, 이렇게 하나 똑같이 왔을 때, 그쵸? 45도 기울기, 절반 두께, 자, 과감한 스트로크로 치시면, 자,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제가 한번 다르게 한번 놓고 쳐볼까요? 자, 5칸도 한번 쳐볼까요? 5칸? 이렇게 놓고, 자, 여기다 놓으면, 이 정도에다 놓으면 지금 거의 5칸이죠. 이건 5칸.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칸이면 3팁이죠. 3팁. 자, 옆단 3팁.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1대1이니까, 그렇죠? 45도 기울기, 4칸 기울기니까요. 자, 절반 두께를 재시고, 자, 옆단 3시 3팁을 다 주시고, 과감하게 치시면, 자, 이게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아, 이거 잘 안 되시잖아요. 이걸 해보셨는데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당점을 조금씩 조정해 갖고 한번 쳐보세요. 당점을. 제가 일단 알려드린 그 기준에서 기울기는 똑같이 가시는데 거기서 당점으로 살짝씩만 한번 조정해 갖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게 제 기준이거든요. 너무 잘 들어가요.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한번 연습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그리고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섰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키스가 날 수 있는 배열이 있어요. 키스가 날 수 있는 이 기울기가 있어요. 기울기가 아니고 이 위치가 키스가 날 수 있는 위치가 있어요. 이걸 치려고 딱 봤을 때, 그럴 때는 두께를 바꾸시고 당점을 더 하셔도 돼요. 두께를 예를 들어서 반 두께에서 우리가 8분의 3 두께로 갈 거면 팁을 하나 더 주시면 돼요. 한번 내려놓고 한번 쳐볼게요. 제가 이렇게 내려놓고, 자, 4칸 기울기를 만들어 갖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대략 이 정도면 지금 4칸 기울기죠? 4칸. 자, 이렇게 쟀을 때 대략 4칸 정도의 기울기고, 자, 10포인트 선상에 있으니까 저기 포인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다섯이면 제가 3팁이라 했죠? 3팁. 자, 4칸 기울기고, 자, 이렇게 있으면 4칸 기울기죠? 자, 옆단 3팁 주고 절반 두께 과감하게. 아, 좀 밀렸어. 아, 이걸 치다 보니까 치자마자 알겠어요. 지금 연습을 좀 하시면 아, 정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절반 두께에 3팁을 주시고 이렇게 쳐놓으시면, 자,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자, 오늘 앞돌려치기, 자, 앞돌려치기와 세워치기의 딱 중간인 공인데 뭐 그냥 앞돌려치기라고 할게요. 자, 오늘 이 앞돌려치기 연습 한번 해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자, 당점을 위아래로 조금씩 조정해서 아니면 팁을 약간씩 조금씩 조정해 가면서 자, 기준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는 공이긴 한데 앞돌려치기 한번 영상 한번 배워봤는데, 자, 연습 좀 해보시고 본인 공으로 좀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은 만들어 두시면 나중에 분명히 우리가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